제 친구가 초대됐어요, 지금. 네, 전 드릴로 하고 있고 갑자기 끊어진 거 그냥 이 탄에서 보시면 됩니다. 제목을 아예 일 탄, 이 탄으로 할 거야. 머리 위에 뭐 쓰고 있는 거야? 모자가 아니라 그냥 멋이네. 옷 같은 거 입고 있다가 가위로 자른 거 아니야? 어쨌든 이상한 일 하고 플레이 합시다. 오프라인 되면 안 돼. brawler 선택까지 하는 거 보니까 이번 좀 하는 거 같네요. 바로 플레이 게임 갑니다. 플레이 게임. 플레이 게임 들어가쥬. 네네네네. 네, 맞다. 그리고 파워플레이에서 뭐 하는지 알려주시는 분들한테는 사류 드리겠습니다. 오, 난이에요. 내가 플레이하려고 했던 난이에요. 얘도 로봇인데, 아, 또 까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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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피, 마스터피 유효과. 마스터피는 역효과다. 마스터피 역효과. 이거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에너지 큐브 까는 것처럼 능수능란하게 죽어버립니다. <laughs> 끝말이 좀 이상하죠? 근데 몇 프로 입혔다. 피해. 몇 프로, 이십일 퍼센트 정도는 입혔어. 대성공이야. 신화 brawler끼리 궁합 해야 된다. 이야! 궁 들어갑니다. 궁 이거, 아, 아깝네, 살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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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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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어우, 친구가 죽여줬어요. 아, 맞다. 그리고 추서돌이 유튜브도 구독 눌러주세요. 사 편, 첫 편에서랑 지금 편에서도 두 번이나 말하네요. 자, 구독 눌러주세요. 저희 채널에도 구독 좀 눌러주시고요. 바로, 바로 공격 들어간다. 공격 들어가기 작전. 모티스, 모티스 어딨어? 모티스, 모티스 요놈 잘 걸렸다. 나이스, 나이스. 로봇, 로봇 길, 로봇 길, 로봇 길 영화 보세요. 피해요, 피해, 피해, 피해. 폭탄, 까마구, 까마구 보세요. 까마구 현질했습니다, 백 퍼센트. <laughs> 정호 심지어 현질 많이 했어요. 정호 현질 손이에요. 정호 진짜 현질 손입니다. 안 알려줘서 그렇지 진짜 현질 손입니다. 제 친구 정호도. 서돌이, 서돌이. 닉네임 서돌이에요. 그리고 옥수추왕 클럽도 가입해주시고 바퀴벌레 클럽도 가입해주세요가 아니라 바로 마스터피 기지 죽여버리기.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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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무빙, 현란한 무빙, 현란한 무빙 못 봤나? 현란한 무빙인. 야, 모티스, 모티뚜, 모티뚜가 까불고 있어. 어제 이 형님, 형님을, 형님을 얕보려고 쟤 죽여라, 제발 죽여라 좀. 제발 죽이라. 제발 죽이라. 제발 죽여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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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죽여라, 제발 죽여라. 공격 들어갑니다.
한 프로만 더 죽이면 네, 이겼어요. 이겼어요, 이겼어요. 억지로 이겼어요. 서돌이가 이겼어요. 오백 얻었어요. 여기서 백 코인 나와야 돼요. 나이사 오백 개. 상자깡 영상입니다. 게일 스탑하고 나오기를 기원하면서 게일을 꺼냅니다. 보도, 보도가 있었네. 새로운 브랄라나? 코인 얼마 줬어 아까? 코인 아까 얼마 줬는지 좀 알려주세요. 육십칠 코인 줬네요. 아, 이십이 코인만 더 얻으면 돼요. 이십이 코인만 제발 더 얻으면 돼요. 아, 맞다. 그리고 이, 이 보로 합시다. 보퀘스트 있어요. 그리고 듀오 쇼 대운 합시다. 퀘스트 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열두 명 처치하기네. 네, 합시다, 합시다. 네네, 열두 명 처치해서 한 판에 한 세 명 정도 죽여서 네 판 정도 하면 퀘스트, 이 퀘스트도 쉽게 깰 수 있을 거요. 네, 플레이 게임 들어갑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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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찍어, fire, fire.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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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비티에스 노래도 있어요. 파이어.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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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있는 걸 감지했는데, 감지했는데, 불구하고 내가 죽어버렸네. 아쉽다. 슈슈슈, 슈슈슈, 슈슈, 슈슈슈. 네네네네네, 감시, 김, 김시원 대장. 이름도 특이해요. 퓨 던집니다. 아, 죽었어요. 편집해야 됩니다. 안 되겠어요. 이거 많이 죽이기 위해선 쟁그랩이 짱입니다. 쟁그랩. 나중에 세 판 이겨야겠어요. 쫄보 타임! 공격 들어가요. 우리 솔로 쇼 때운 채팅 날립니다. 채팅. Y 영어로 쓸 겁니다. 영어. Y. 봐봐요. Y라고 영어로 썼어요. 영어로. 영어로 이렇게 쓰는 겁니다. 또 입력해요. 아, 이거 잠깐 편집. 네네네. 쟁그랩 좀 합시다. 서두리씨 예의가 없어요. 예의가 없어요. 네네네. 아, 얘 넌 안 논했다.
Guided by the spirits.
We must fight for peace.
아, 안 되겠네. 그냥 듀오로 하자. 빨리 준비해놔. 해라. 너 파워플레이도 없다. 흠, 바로 플레이 들어가죠. 열두 명을 죽여야 돼요. 막김, 막김. 막김은 아니지요. 막김은 아닙니다. 플레이 게임. 휘휘휘 화살 날립니다. 화살. 화살을 날려요. 복수의 화살. 분노의 화살. 분노의 주먹을 날리는 엘리베, 엘리베이터가 아니라 혜성, 혜성, 혜성 내가 죽임. 혜성은 내가 죽임. 혜성은 큰형님 나오셨습니다. 큰형님 존경해요. 아, 엠지, 엠지, 이래, 엠지. 광고도 있어요. 아, 엠, 얘 누구야? 얘, 얘, 야, 맥스랑 맥스끼리 싸워요. 아, 그러놓고서 티밍 무시하는 맥스 보세요. 이만큼 맥스가 그 뭐지? 원수가 없어요. 그만큼 의리가 없어요. 의리가. 바로 화살 들어갑니다. 이, 아, 분노의 화살이 통하지 않아요. 도망가요. 서둘러 써요. 서둘러. 정, 우리 정호는 서둘러예요. 그리고 심지어 정호 사실적으로 말하면 달리기 느려요. 네, 맞아요. 달리기 진짜 느려요. 일 초 못 버티면 정호 초보라고 인정합니다. M to the G, M to the G, M to the G가 될 수 있... 아, showdown까지 왔어요. 솔로 showdown처럼 솔로, 솔로 showdown, showdown, showdown. 정호야, 진짜 서둘러, 서둘러. 정호야, 빨리 가버리기. 정호야, 빨리 가라. 일 초 못 버티면 초보라고 인정할 정도로 정우가 못합니다. 남지! 파이어 공격 들어갑니다. 큰형님, 큰형님, 같이 공격합시다. 나 큰형님이 죽여버렸어요. 큰형님이, 큰형님이, 큰형님이 죽었, 다, 어, 오, 죽었어요. 지가 죽었어요. 어쨌든 이겼습니다. 이기면 돼요. 뭐랑 한 명 처치한 거 보세요. 아, 이래서 이걸 하자니까 하이스트. 하이스트가, 하이스트가 덤불이 많아요. 그걸 쟁그랩으로 해야 됩니다. 레온으로 했어요. 근데 레온이 이십삼 랭크라 가지고 지면은 일곱 개에서 여섯 개.
Guided by the spirits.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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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ive strong as the mountains.
지금 서도, 서돌이 지금 캐릭터 자랑하는 거 보세요. 네네네네네네 지금 막겜, 막겜은 아닙니다. 지금 캐릭터 열한 명 더 죽이고 지금 분노의 화살이 지금 감기고 있다. 바로 화살!
이렇게 봐봐요. 입술 이렇게 해야지 제맛입니다. 포가 의외로 약한 캐릭터예요. 포 공격력이 몇이더라? 아, 오백 정도 돼요. 한 화살당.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오화살당, 아, 다섯, 세 화살 쏘나? 그래가지고 천오백 데미지밖에 못 입혀요. 그래서 천오백 데미지밖에 못 맞춰요. 근데 백 퍼센트 천오백 데미지는 안 나옵니다. 셸리가 오히려 셀 수도 있어요. 피해, 피해. 아, 아, 약해요. 이럴 때 이만 된. 아, 얘를 막 한 명도 죽이지 못한 거 보세요. 이만큼 아기 독수리예요. 아기 독수리, 아기 독수리. 아르, 아기 독수리. 아기 독수리 사망각. 아기 독수리한테, 아기 독수리가 어른 독수리한테 물려서 사망해버렸다. 엠, 아, 궁 썼어요. 아, 속도 감소는 걸렸는데, 아까부터 여기서, 여기서 바로 궁 써버립니다. 여기서 한 명 처치, 한 명 처치, 빵빵, 빠방. 나이사. 제피 몰래 회복하는 거 보세요. 야, 살았다. 레드팀 풀카운트예요, 어느새. 나는 엠, 엠스만 믿는. 아, 이러다 레드팀 풀카운트 되겠어요. 아, 진이. 아, 티밍 요청하지 말아라. 진이 마지막에 궁 뭐지? 아, 매직. 매직, 매직, 매직 핸드인가? 그 대박세요. 여러분들도 진 사세요. 진 삼백오십 보석 정도면 삽니다. 매직 핸드 써버리기 전에 매치 종료됐습니다. 아, 진짜 많이 죽네. 그럼 한 명도 못 죽였어요. 뭔 게임이라 적을 거야. 응, 불을 해버리기. 그렇지. 플레이하자.
Guided by the spirits.
퀘스트 있어도 나도 퀘스트 있다. 어, 좀 있으면 티 걷는 거 보세요. 틱틱. 이렇게 뛰고 있어요. 열심히. 헛, 헛, 헛둘, 헛둘. 봐봐요. 이렇게 장단에 맞춰서 뛰고 있는 틱 보이죠? 그러면 좀 있으면 내가 상자도 까고. 네네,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근데 백이십오, 오백원 더 올려도 돼요. 그냥 트로피. 그리고 깎일 필요 없이
Only new beginning.
해도 됩니다. <laughs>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어렵게, 어려, 좀 있구나. 아, 어렵게 하면 좀 안 맞아요. 지금 저 공이 있어요. 제, 저, 저한테, 제, 저 에이치피 좀 회복합시다. 바로 공격 들어갑니다. 헤드머스터, 헤드머스터 피해주세요. 헤드머스터. 아, 궁에 당하지 마세요가 아니라 당해버렸다. 너무 당연한, 당해버렸습니다. 아, 쟤 또 야만하게 궁 써버리는 거 보세요. 보세요. 이만큼 의리가 없습니다. 의리가, 의리가 없을까? 의리가 없을까? 의리.
죽이는 거 보세요. 프랭크가 이거 뭐지? 몸이, 몸이 세요. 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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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찬 모티뚜 내가 죽인다. 모자 없는 모티뚜가 아니라 모자 쓴 모티뚜야. 모자 모자 있는 모자 뚠 모티뚜야. 모티뚜. 쟤 궁 쓰면 큰일 던진다. 던지고 내가 죽는다. 내가 그냥 죽는 게 아니야. 왕이 될 사이라이. 내가 왕이 될 사이라이. <laughs>